다 있으셔야 돼요. 아니시면 등본 혹시 있으세요? 핸드폰 사진 찍어두신 것도 없으시고요.
이제 가볼래 벌써? 아, 여기네 마트가. 이 자리 뭐야?
어, 근데 내 거는 이렇게 보여.
어, 화면 이렇게 보이네.
아빠는 면도 안 해서 안 돼.
응?
면도 안 해서.
계단으로 갈까?
어디가 지금?
오늘은 블루
블루?
블루메이글 갈 거예요.
우리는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네. 날씨가 아주 좋군. 혼자 긴팔을 입었네.
여기 길이 있네. 지금 가는 데가 내 앞에 주차장이 없다고. 아, 오늘 날씨 좋네. 약간 제주도.
야, 여기. 응? 나는,
나는 치킨 크랜베리. 그럼 치즈 먹을까? 치킨. 아, 치킨.
나는 통새우 아보카도 베이글.
오케이. 음료.
얼마 나왔냐면,
어, 맛있겠다.
아, 케이크 예쁘다. 이거 이것도 찍었어?
다 크랜베리 아니야?
너무 많아.
어머.
이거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응. 아니, 너무 많아, 크랜베리.
그건 뭐야? 그런 데 많은데. 비싸.
샀어요.
들어왔으면 바로인데. 와, 뭐야 여기? 반품샵 restore.
어, 약간 리품, 리품, 아, 리품.
아니다. 리 리퍼 리퍼 스토어네.
어, 어, 시원해.
오. 어, 여기 이거 찾아볼까?
그래.
여기 있을 것 같아. 우와.
응. 케이스.
너 스트랩도 엄청 많아서.
아니, 이거.
야, 제주도 살이 했을 때 굳이 살 필요 없이 여기서 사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원유, 원유가 없어.
여기 다 있어요. 이런 냄비 이런 것도 있고 굳이 서울에서 다 들고 올 필요가 없는, 여기다 쓰고 여기다 다시 리프하면 돼.
그러니까, 떼어 같아.
응.
야, 고데기도 엄청 많이 판다. 일로 와봐.
헬멧도 있네.
어, 오빠 찍었어.
우리, 아, 우리 아빠 헬멧 좋아하는데.
그러네.
얼마야? 헉, 십만 원이라고요? 이거 괜찮네.
어, 캠핑의자 뭐 하나.
응?
이게 짧게도 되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샀어요.
오, 오천 원의 행복.
<laughs> 새 거 사지도 않고 리퍼 가게에서 사라고.
야.
좋다.
이것도 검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켜지나? 아, 이거.
아니야.
가격만 보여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거예요.
뭐를?
이거 완전 개꿀이네.
잠깐만, 오빠 사진 좀.
사진이요? 제가 이걸로 찍으면 되잖아요.
오빠 블로그 올리 사진.
아, 들어줘?
아, 바닥에 놔두세요, 그냥.
아, 무거워. 제주도 와서 여기 꼭 가야 될 것 같아.
무조건.
서울에서 다 살 필요가 없어. 맞아. <laughs> 아, 눈부셔. 야, 근데 내 선글라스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주머니에.
깜짝이야. 가자.
그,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잖아.
아, 그래. 어, 이렇게?
좋네. 아이고, 아유. 아, 힘들어. 아, 월요일 휴무래! 오빠. 월요일 휴무!
또 있어?
어.
어디?
아이, 아쉽다.
어.
여기가 좀 더 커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되게 예쁜가 보다.
응?
되게 예쁜가 봐.
응.
어? 여기
열려있어?
아, 뜨거워. 저기, 그치?
아니, 더, 더 커 보인다, 여기가.
저기나 가보자.
커피 마실 거야? 그럼?
아니, 그냥 구경만 할래.
안 돼, 마셔야지.
마셔야 돼?
약간 파주에 있는 대형 카페 느낌이네.
오, 맞네. 빵도 있어.
응, 블로그 한 쓰고 가자.
블로그를 쓰자고요?
어, 엄청 넓네. 빵 봐봐.
그러게.
그럼 라자 바로 다시 와?
어, 오자. 어, 뭔가 베라 느낌?
아니, 아니, 빠바.
봐봐. 근데 엄청 넓어.
그러니까. 어, 저, 저기 차 봐. 저, 저 말.
어!
<laughs> 이거 진짜 제주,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집, 저 앞에도 있어, 말.
<laughs>
아, 좀만 더 앞으로 가고 싶다.
아, 귀여워!
아니. <laughs>
아, 귀엽잖아, 너!
뭐야, 뭐야? 이 말 풍경 뭐야?
궁뎅이 봐, 궁뎅이.
어머, 놀랬어, 놀랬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출발해서 놀랬어.
어이.
<laughs> 야, 트럭에 말이 실려가다니.
어디로 가는 거야? 귀엽네.
뭐야?
<laughs> 아, 너무 불쌍해. 머릿결이 엘라스틴.
어, 여기 차 많네.
그지? 어, 차 진짜 많은데? 여기 낼까 그냥?
그래?
어, 지금.
우리 매표 할 거지?
응, 하자. 들어가.
일 인에 삼천 원. 사람이 꽤 많네?
그러면 육천 원, 육천 원 성공해드렸어요?
괜찮아요.
네 명이.
네, 지도 한번 봐주시고요. 넹.
회원위치 일 번이고 여기 다 도는데 삼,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저기 뭐가. 아, 길이 쭉 오면 이 길이었구나.
어.
왔던 길로 한번 가볼까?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는?
아무, 아무것도 없는 게 매력이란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 들어.
아, 뜨거, 뜨거워. 예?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야 돼. 목초지가.
어, 일단 나가자, 얘야.
아, 너무 뜨겁다. 여기 이렇게 잘한 건가?
잘한 것 같아.
와, 진짜? 빠진다. 우와, 해보자.
와, 한번 해봐.
음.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빈 거야? 이거 다 이루어졌으려나?
근데 돌멩이를 찾아야 되네. 이, 그치?
아. 와.
해봐.
아니, 돌멩이. 이 사람 소원은 다 이루어졌겠지? 무너뜨릴게.
<laughs> 야, 남의,
아니, 아니, 아, 소, 돌, 돌이 없어서 그래.
이런 데서 찾아봐. 남의 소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 아니, 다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응.
여기 있는 분들 건?
맞아, 이거.
어.
나쁜 사람이네. 저기 있다, 돌.
좀 만, 좀 만지고 싶지 않게 생겼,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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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저기 있잖아.
어디?
저기, 저기 앞에. 저 세 개 안 보여? 저 세 개, 세 개? 저기 세 개.
저거? 저거? 저거?
<laughs> 왜, 왜, 왜?
저거는 둘이, 둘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왜, 왜? 가, 가, 가능하잖아.
아니, 저건 아니야. 전 돌이 아니지.
저거 쌓으면 진짜 소원 이루어질 것 같은데?
전, 야, 저거는 한 다섯 명씩 이루어지겠다. 근데 저건 돌담 같은데, 담? 돌이 아니고?
어머니, 아니, 어머니, 아버님하고 이제, 아,
아니야, 저거 너가, 너랑 같이 들어야 될 것 같아.
거의 내가 될 것 같긴 한데.
뭐, 그렇다고 봐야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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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씨, 아, 아, 아.
네, 돌멩이, 오빠 여기 돌멩이. 여기. 오빠 돌멩이 여기 있다. 이거 돌멩이 아니야?
기다려, 잠깐만, 아.
아, 아니네.
아, 씨, 내 선글라스. 어, 내 선글라스. 아, 내 선글라스 비싼 것 같은데?
진짜 어려운 데 쌓아야지.
어?
봐봐.
전문이지, 여기?
여기 위에 쌓아야지. 맨 위에. 잘 봐.
에이.
잘 봐라.
넌, 넌 지금 다른 사람 소원에 쌓는 거다.
아니다, 얘야.
그거 하나만 올리려고?
됐어.
그거 하나만 올리려고?
응.
에휴, 소박하긴. 소박하다, 소박해. 자기야, 소원이라는.
소, 소박해서 너랑 결혼했잖니. <laughs> 아니, 장난, 장난.
자, 봐봐.
응.
소원은 이런 데 써야 되는 거야. 오빠 다섯 개까지 쌓게. 한 개, 세 개.
어씨.
왜? 팬, 팬, 팬티 보였어?
어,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세 개. 오! 네 개! 하나만 더 하면 되지.
응.
제일 조그만 거 없냐? <laughs> 어, 요만한 거 되겠다. 오케이? 들어.
비로가 와.
어, 야, 쓸어, 쓸어, 쓸어. 쓸어, 쓸어, 쓸어. 쓸어. 봤어? 이거 내가 한 거야.
잘했네.
야, 소원, 소원 빌어야지.
합장. 비 보고, 나마스테. 호흡을 코로 내쉬고, 들어내쉬며, 나마스테.
뒤에 사람들 웃는데? 나 빨리 가야겠다. 창피해서. 오, 오빠 진짜 앉았어? 뭐야, 오빠가 되면 나도 되지.
발 떨어진 거 보여? 난, 난 워낙 깃털이니까.
아니, 나도 가볍잖아. 내가 더 가, 가벼운데?
어때?
원숭이 같아. 나무 매달린. 와, 여기 봐봐, 오빠. 이리 와봐. 열긴 하셨지?
연 거 맞지? 아, 열렸어.
안녕하세요. 난 이거 먹을래. 아메리카노 한 잔 하고, 어, 하고.
아이스? 그리고 저는 감귤 에이드 하나 한 잔 주시고요.
탄산수랑 생수 중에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네. 이거 하나 먹어볼까?
여기 다쿠아즈예요?
네.
네.
흑임자 먹어보고 싶어.
그래, 흑임자로 하나 주세요. 아, 아, 네. 네. 아, 네네.
아, 버스가 일로 들어오네. 안장골.
난 여기 처음 왔는데 누구랑 오니?
나도 처음 왔어.
내 눈을 보고 얘기해.
처음 왔어. 촬영할 때 너랑 나랑 여기 오지 않았어? 원장님?
촬영을 왜 여기서 해?
아, 그냥 그니까 그, 그 여행 할 때.
안 하는데? 아, 누구랑 왔냐고 도대체.
너 아니,
아니, 내가 아니면 나 아니라니까? 아니, 나 아닌데 자꾸 나랑 왔대.
현우랑 성준이랑 왔나?
또, 또, 또 헛소리 하네.
너 처음이야? 진짜?
나 완전 처음이야, 여기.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 오빠 이거 찍어야 되나? 그래도? 아, 왜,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블로그. 어?
아니, 난 처음 왔어. 언제 왔는데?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그럼 누구랑 왔나 보지. 난 아니야, 일단.
야, 뱀 쥐래, 뱀.
헉, 어디?
저기. 뱀 쥐, 개 무섭네.
뱀이 나온다고 해. 어, 저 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애기.
어!
어어어.
이건 못 참지. 아, 나 추러 갖고 올걸.
와, 고양이다. 봐봐, 어, 그냥.
색깔이 역시 하얘야 돼. 근데 얘는 되게 통통해.
안녕. 얘도 다리 핑크색이네.
고양이 원래 핑크색이야.
와, 갑자기 썰렁하다, 여기는.
혹시 옷 좀 벗어줄 수 있어?
혹시 나 벗으면 맨살인데 해줄 수 있어? 괜찮겠어?
<laughs> 오빠 배를 그렇게 까면 어떡하니?
아니 맨손인데. 아니 너무 벗어달라고 그래가지고.
금액이 나와 있네요.
어 이거 봐.
아니야, 내가 사줄게.
벗을게.
어, 무서워.
네. 시, 신혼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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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너 <laughs>
일단 영상 하나 남겨놓을게.
얘기해.
우리가 나가면은 여기서 살아서 나가면 서로한테 더 잘하고.
어. 어. 노재미주?
잘라주세요, 여기. 어.
멋있다.
이게 용암 흘러내린 거랄까, 사람? 이게 뭐야?
아, 진짜?
이 모양이? 어.
헉, 신기해.
바닥, 바닥으로 흘러내린 용암이 굳으면서.
어, 가자 이제. 돌아가야지.
와. 아, 뭐해? 만 원. 배를?
어?
배를 찍는다고?
열었나? 오픈! 응. 나 팔찌 살래.
뭐가 예쁘지? 불편하지?
음, 이거 알아서 보자.
이건 얼마야? 비쌀 것 같은데. 팔만 팔천 원.
맞아.
팔만, 팔만 팔천 원.
응.
여기도 있다. 고민인데. 여기 카드.
아니, 알지. 이것도 하나 얇은 거.
아, 네, 이것도 하나 더
네. 아, 어, 까줄게. 두 개 다.
아니야.
제 카드로 해주세요.
그럴래? 얘는 만 원이고요.
네네. 네. 뭐야, 무, 무기?
무기.
무기.
뭔가 난 반지보다 팔찌를 더 계속 차고 있으니까.
와.
기프트 샵.
앞이 안 보여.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응, 좀 넓고 훌륭한 거. 팔찌 딱이야, 딱이야.
진짜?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이렇게 올리지 말고.
<laughs> 올리는 거 아니야?
응. 응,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이거 어때?
어, 또 괜찮은데? 오빠 어때요?
어, 이거 신발 어때?
응.
편하려나?
이런 거 귀엽다.
가방이야? 어, 이것도 있고.
됐어. <laughs> 열심히, 열심히 가네. 해가 좀 지네.
이건 서라운드 타입이에요. 자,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입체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싱글 타입이고요. 잘 들어보세요. 입체감이 있죠? 이거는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요.
아.
근데 고객분들 휴대폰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이게 뿔보다 뚜껑이거든요.
네.
램프 죄송합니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제가 삼 년 전에 다 특허 출원하고 만들어 판 지가 사 년 정도 된 건데요. 실용적인 제주도 기념품으로 만든 겁니다.
어? 어, 말.
우와! 말굽소리.
우리 타는 거야.
어, 근데 말 힘들겠다. 어, 터키 아저씨다.
와, 말 실제로 엄청. 터키, 터키.
<laughs>
어, 먹어볼까?
해볼래?
예쁘다, 이 소리가.
그치? 드림캐쳐야, 드림캐쳐.
아,
저기 많이 앉아있는다, 사람들.
가볼까?
이런 노래 트니까 타고 싶지.